추운 퇴근길 필수템 알밤 손난로 알로코리아. 이 제품은 알로코리아의 휴대용 충전식 손난로 보조배터리 알밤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겨울철 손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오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 모바일 기기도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아이템입니다. 소비 전력은 십 점 오 와트이며 양면 발열 기능이 있어 손 전체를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온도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최대 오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작동시키고 다시 눌러 온도를 조절하면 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귀여운 알밤 모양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또한 엠티씨 고온 방지 안전 설계를 적용해 과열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약 팔십육 밀리미터 엑스 팔십 밀리미터 엑스 삼십육 점 오 밀리미터로 손에 쏙 들어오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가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